이재명 대표의 결과, 이 형량만큼이나 우리 국민들의 주된 관심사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과의 선고 시점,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바로 이런 부분들이죠. 오늘 항소심 선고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든 간에. 자, 그렇다면 아직 결정되지 않은 이재명 대표, 아니, 아직 결정되지 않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가 과연 언제가 될 것이냐. 그것 또한 오늘 헌법재판소에서 통지를 해야, 이틀 전에 통지를 해야 28일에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을 넘긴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는 이번 주는 없다고 봐도 괜찮을 수준이고 다음 주로 넘어가고 혹은 그 다음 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조기 대선이 열린다 하더라도 선거법 대법원 판결이 먼저 나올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결과가 대법원의 결과가 더 빨리 나올 수 있다는 주장인 거죠. 들어보겠습니다.
2심에서 더 당선 무효 나왔다고 하면 대법원 확정 판결은 언제쯤 나올 거로 보세요?
네. 보통 3개월 내에 무조건 선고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
지금은 대통령 탄핵 재판이 묘하게 늦어지면서 대선 전에 대법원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예.
실제로 저는 2개월 만에 선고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재명 피고인 측에서 끌 수 있는 시간이 27일에 불과합니다.
예. 예.
상고장 제출기한 7일, 상고이유서 제출기한 20일. 그 나머지 시간은 대법원의 시간입니다. 집중적으로 심리하면은 법리적인 판단이니까 한 달 내에 충분히 가능하고요. 사법부에서 1심 2년 2개월에 끌어와서 지금 이제 지난 대선에서 반칙한 사람이 다음 대선에 나오는 상황이 되는 것이니까 그거는 대법원에서 조금 서두를 것이다.
예. 예.
네, 선거법 통상적인 절차대로라면 이재명 대표 6월 26일에 선고가 나야 하는데 지금 2심 선고까지 오는 데만 무려 909일이 걸렸습니다. 보여드리죠. 이재명 대표 2심 선고까지 909일이 걸렸는데요. 그 과정에서 법원 송달 미수령을 7번 했고요. 재판 불출석 6번, 재판의 기일을 변경해달라 신청한 것 5차례, 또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2번 했습니다. 그러니까 총 이 숫자가 모두 선거법에 해당해서만 이만큼의 이제 요청을 했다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이재명 대표 5가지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것들까지 합치면 더 많아진다, 이런 얘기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선거법에 대해서 기소부터 2심 선고까지 909일 걸렸는데 원래 선거법의 원칙인 6개월, 3개월, 3개월, 그러니까 1심까지 6개월, 2심 3개월, 대법 선고 3개월, 이 원칙대로라면 270일 이내에 끝내야 되는데 그의 배가 넘는 숫자, 3배가 넘는 숫자만큼이 이재명 대표는 더 소요됐다. 지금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박민영 대표님, 이렇게 소요기간이 늘었기 때문에 주진우 의원 얘기하는 것처럼 1, 2심 만약에 결과라도 같다면 대법 선고는 최대한 빨리 내주는 게 형평에 맞다 이런 주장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종래 예상을 했던 것처럼 3월 초에 윤 대통령에 대한 그런 탄핵 심판 선고가 있었다라고 하면 만약에 2심 결과가 26일 날 나오더라도 이게 한 달, 그러니까 두 달 뒤에 조기 대선을 하게 되니까 사실상 한 달 안에는 결과가 나오기 어렵다라는 게 정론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어떤 피선거권을 박탈당한다라고 하더라도 대법원 판결이 뒤에 날 것이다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선거가 차일피일 미뤄지게 되면서 이제는 정말로 피선거권을 박탈당할 수 있는 게 가시권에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하루하루 입에 진짜 피가 바짝바짝 마를 텐데 사실 이번 주도 기약이 없고 저는 다음 주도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다음 주도 어렵다.
예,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판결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불리한 입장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네.
그런데 저는 이런 것들이 민주당의 자승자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제 와서는 뭐 8인의 재판관 체제가 불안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작년 10월에 임기가 만료된 그런 국회 그 재판관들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추천을 하지 않고 차일피일 미뤘던 것은 민주당이었거든요.
네.
당시에는 이 국무위원들에 대한 직무 정지를 좀 연기시킬 목적으로, 지연시킬 목적으로 일부러 헌재를 마비시켜왔던 민주당이 이제 와서 8인 체제가 불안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자기 모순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한 그 지금 민주당이 30차례나 탄핵소추안을 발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헌법재판소가 업무 과부하에 걸려 있다면 그것 역시 민주당이 스스로 만든 그런 후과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제 와서 엄살을 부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정치를 잘못해왔는지에 대해서 반성을 해야 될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임 변호사님 진짜 한 달 이내에 그러면 가능할 수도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법적으로 보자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요건을 좀 고려할 측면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대법원으로 가는 거는 수순이죠. 양측 모두 상고할 것이기 때문에 대법원 간다고 본다면요. 중요한 부분은 결국 왔다 갔다 서류가 돌아다니는데 한 달 정도는 걸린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한 달 정도는 이제 있어야 대법원에서 본격적으로 심리가 가능한데 한 달 안에 대법관들이 모든 판단을 내릴 수 있을까? 그 부분은 시간적으로 좀 촉박함은 있어 보입니다. 다만 중요한 부분은 일단 6·3·3 원칙, 공직선거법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이내에 대법원 선고를 내리는 것이 대원칙이기 때문에 지켜져야 되는 부분은 분명해 보이고요. 현실적인 측면을 감안하고 그리고 이미 1심과 2심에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다툼은 끝났고 법률적인 부분만에 대한 그런 해석만을 남겨두었기 때문에 2심보다 적은 시간이 걸리는 것은 분명해 보이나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두 달 안에 선고가 될지는 저는 미지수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네.